할렐루야교회TV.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뉴웨이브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 안만기 목사입니다. 저는 뉴웨이브 총괄 사역과 또 예배 그리고 청장년 일부를 중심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청년들과 청장년들을 생각할 때 이 시대는 그 자체가 너무나 급변하는 그런 과도기적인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치와 경제 그리고 사회의 모든 윤리와 도덕과 사회 모든 시스템들이 아주 급변하고 있는 그런 사회 가운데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혼란과 또 혼동이 그들의 삶 가운데 불안함으로 또 많은 부분을 적응해야 되는 어려움 가운데 고민들 하고 있는 청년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 청년, 청장년들의 세대를 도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의 진리, 그 진리의 가치관으로 이들의 중심을 붙잡아 주는 것이고, 아무리 세대가 격동하는 시즌이라 하더라도 늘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는 그 말씀과 진리의 가치관으로 이들의 삶이 굳건히 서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뉴웨이브의 제일 중요한 사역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사역에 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뉴웨이브 공동체가 정말로 마음에 웃음을 주는, 영혼에 웃음을 주는 그런 밝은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올 때마다 예배, 또 교제, 또 나눔을 통해서 그들의 영혼이 다시 웃을 수 있고 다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지는 그러한 공동체, 그러한 예배가 우리 뉴웨이브의 예배와 공동체 되기를 사모합니다. 우리 청년, 청장년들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화이팅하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교회가 우리 뉴웨이브 사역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1부 담당하고 있는 전필구 목사입니다. 청년 1부는 이제 청년의 시기를 막 이제 걷기 시작하는 20세 청년들부터 더 삶의 진지한 고민으로 나아가게 되는 29세 청년들까지로 이루어진 공동체입니다.
현실 사회에 이제 나가게 되고 또 사회 가운데에서 세상의 강력한 도전과 유혹을 직면하게 되는 그런 청년들이니만큼 그 유혹과 도전에 흔들리지 않도록, 요동하지 않도록 성경적 가치관을 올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또 함께 도우며 청년들의 성장과 성숙에 가장 큰 중점을 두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여야 좀 에너지가 나오고 활동적인 부분들이 나올 텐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 못하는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시기를 잘 믿음으로 견뎌낼 것을 믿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년 1부와 청년 2부는 사랑방을 구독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목적과 또 주제에 맞는 그런 사랑방을 구성해 놓고 청년들이 자신의 관심사에 맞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목적에 맞는 사랑방을 이제 자율적으로 신청해서 들어오게 하는 것이죠. 청년들이 수동적으로 머물지 않고 더 주도적으로 또 더 적극적으로 사역하고 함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에 또 모든 교역자들과 또 많은 사랑방장들과 함께하고 있는 방원들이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사랑방을 통하여, 사랑방 구독제를 통하여 더 친밀하고 또 의미 있는 그런 만남과 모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광용 목사님과 함께 청년이부를 섬기고 있는 이정은 전도사입니다. 청년이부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브릿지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교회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부모 세대와 또 다음 세대를 잇는 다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죠. 청년이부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함께 나누고 도전하며 격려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장소라는 이름처럼 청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 말씀 배우고 기도하며 교제하는 공간입니다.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함께 모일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와 말씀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매주 화요일 저녁 8시에 온라인 방송을 통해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장년 일부 목양간사 봉은선입니다. 저는 안만기 목사님과 함께 신혼부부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청장년 일부는 20에서 40대의 기혼 가정들 중 신혼부부들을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가정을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건강한 부부관계를 형성해 가도록 돕고 있습니다. 청장년 일부는 신혼초에 청장년 가정들이 말씀 안에서 굳건히 기초를 세우도록 1년 코스로 진행합니다. 상반기에는 신혼부부들을 위해 부부사랑학교를 운영하고 있고요. 부부사랑학교는 성경적 가치관 위에 가정을 세우도록 돕는 학교입니다. 특별히 뉴웨이브 디렉터이신 남만기 목사님께서 강의를 해주시고 계시고 소그룹 모임에서는 풍성한 나눔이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외부 강사님을 모시고 하나님 나라의 부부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려고 합니다. Missional family로 세워져 가도록 여러분을 돕기 원합니다. 신혼부부 여러분, 저희와 많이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뉴웨이브 공동체 청장년 2부를 담당하고 있는 마승국 목사입니다. 교회 다음 세대 리더들을 세우기 위해서 그들을 충성스러운 제자로 양육하는 것이야말로 교회를 살리는 일이라고 믿고 제자훈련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청장년 2부는 16개의 사랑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60여 명의 부부 사랑방장과 부방장들이 리더들로 섬기면서 함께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는데요. 삶이 녹록치 못할수록 부부의 관계도 어려움을 직면하고 자녀 양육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가정들이 참 많은데요. 사랑방 안에서 점진적으로 아름답게 회복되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코로나 이전에는 어린이날 행사 또는 여름 가족 수련회 등을 통해서 건강한 가정 공동체로 만들어져 가고 있는 우리 청장년 2부, 여러분 함께하길 원하는 모든 가정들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할렐루야교회 뉴웨이브 청년 2부를 담당하고 있는 최강렬 목사입니다. 저는 뉴웨이브 안에서 교육과 훈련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뉴웨이브 스쿨은 20에서 40대 미혼, 기혼 뉴웨이브 지체들이 어떻게 하면 주님 안에 거하며 더 성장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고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를 위해 2018년부터 현재까지 기초 교리와 1대1 제자훈련, 성경 통독 등의 훈련을 계속해 왔습니다.
기존의 훈련에 더해서 2021년부터는 헤드스타트와 피아 버켓이라는 커리큘럼을 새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 커리큘럼은 횃불 트리니티 총장으로 섬겨주고 계신 김윤희 교수님과 오랫동안 청년들을 섬겨오셨던 고직한 선교사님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커리큘럼입니다. 헤드스타트와 피아 버킷은 뉴웨이브 공동체가 선교적 공동체를 이루기 위한 고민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 뉴웨이브 목회자들은 2달 동안 먼저 이 훈련을 받았고요. 금년에는 리더 중심으로 이 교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다루는 주요 주제는 돈과 직장, 성공과 관계 등 청년, 청장년들의 실질적인 삶과 깊은 관련이 있는 주제들입니다. 이 모든 주제들을 다루는데 총 2년의 과정이 걸리고 지체들은 토론과 성경적 포인트를 공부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서로 자신들의 생각을 나누고 성경적 가치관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커리큘럼과 주제는 화면으로 나오게 되니 꼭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